오늘은 평양냉면과 돼지갈비 맛집인 봉피양에 다녀왔습니다. 방이역 4번 출구로 나오셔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나옵니다. 저는 주말 점심 12시 반쯤 도착했고요. 이날 엄청 더워서 가는 길에 더위 먹을 뻔했습니다. 봉피양 본관 바로 뒷골목에 방이파출소가 있는데 또 방이파출소 건물 양 옆으로도 신관이랑 별관을 확장해 놨더라고요. 봉피양 골목 수준입니다. 돼지갈비 파는 보급형 벽제갈비 느낌으로 벽제갈비 본점이랑 나란히 있습니다. 벽제갈비는 웨이팅이 없었던 것 같은데 봉피양은 앞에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미슐랭 빕구르망에 2016년부터 선정된 식당입니다. 앞에서 웨이팅을 해야 되는데 기계가 따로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카톡으로 확인하다가 들어가면 돼요. 한 20분쯤 기다렸다가 입장을 했습니다. 첫인상은 그냥 고깃집이다 하는 느낌입니다. 메뉴판은 설렁탕, 갈비탕이 있는 탕류 메뉴가 한쪽에 있고요. 김치도 따로 파네요. 반대쪽엔 고기 메뉴랑 냉면, 수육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돼지 본갈비 1인분에 평양냉면 한 그릇 시켰습니다. 특별할 거 없는 고깃집 느낌. 수저 받침 겸 종이가 있는데 평양냉면 먹는 법을 설명해 놨네요. 육수 맛부터 보고 식초는 면 위에 뿌려라. 고명이랑 먹어라. 마지막으로 편육을 먹어라. 기억해 두시고요. 돼지갈비가 나왔습니다. 여기 돼지갈비가 알고 있던 돼지갈비랑 비주얼부터 좀 달라요. 양념 돼지갈비 하면 간장색으로 아예 절여져서 거뭇거뭇하게 나오잖아요. 여긴 오래 안 절여서 그런 건지 고기에 선홍빛이 돕니다. 살짝 어두운 양념갈비긴 하다 정도 느낌이에요. 칼집이 아주 촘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밑반찬은 물김치랑 그리고 상추대, 무생채, 마늘 쌈장 이렇게 나옵니다. 물김치는 특별한 맛은 아니고 알고 계신 물김치 맛, 적당히 시원하고 달달해요. 상추대는 아삭해서 식감이 좋더라고요. 아주 베테랑처럼 보이는 종업원 아주머니께서 다 구워주십니다. 개인적으로 돼지갈비는 어릴 때는 싸서 많이 먹은 기억이 있는데 싼 데를 가니까 잘 안 구워주고 저희가 구워야 되잖아요. 근데 양념에 절여진 고기 시꺼매서 태울 때까지 익히거나 아니면은 덜 익히고 먹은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양념 자체는 맛있어도 고기를 맛없게 먹으니까 서서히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삼겹살이나 목살 같은 걸로 갈아탔는데 다시 돌아오면은 여기는 고기 자체도 갈색으로 안 절여져서 그런지 익은지 안 익은지 구분이 잘 되고 또 이걸 내가 구울 필요도 없어서 아주 맛있게 잘 구워주시더라고요. 그 와중에 평양냉면이 나왔습니다. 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
먹었는데 밍밍해서 한 번 더 먹어봤어요. 내가 알던 평양냉면 맛 맞구나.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평양냉면 맛을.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방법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면에다가 식초를 한번 뿌려서
면에다가 식초를 뿌려서 먹어보라시네요.
아, 네.
식초 뿌린 메밀면 맛이 납니다. 맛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저 맥주 하나 주세요. 카스요.
그 와중에 고기가 다 익었네요. 더워서 맥주 한잔 시켰습니다. 냉면이 그렇게 얼음장처럼 시원한 게 아니라서 맥주를 먹어야 더위가 좀 가실 것 같더라고요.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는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동안 돼지갈비를 너무 하찮게 봤나 너무 맛있더라고요. 달짝지근한 양념 맛이랑 고기도 칼집을 많이 내서 그런지 부드럽게 잘 씹힙니다. 양념은 알던 맛이에요. 근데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맛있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근래에 흔하게 먹었던 삼겹살, 목살 이런 것들보다 훨씬 맛있었습니다. 평양냉면 한 번 더 먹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평양냉면 맛을 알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고기가 달달하니까 육삼으로 조져볼게요. 면은 육삼으로 먹으면 무조건 맛있어진다는 지론을 갖고 있습니다. 역시나 고기가 맛있으니까 평양냉면도 <laughs> 맛있어지더라고요. 상추 무침에도 같이 먹어봤습니다. 냉면은 몇 젓가락 더 먹어봤는데 고기랑 먹는 게 나아서 계속 고기 얹어서 먹었습니다. 편육은 소고기인데 부드럽고 깊은 육수 맛이 잘 뱄긴 했는데 이미 돼지갈비 양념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그저 그렇더라고요. 슴슴한 게 건강한 맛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맛있는 돼지갈비에 육삼으로 계속 먹었습니다. 이제 고기 먹을 때 소고기 말고 돼지고기 먹으면 삼겹살이나 목살 같은 라인업에 얘가 껴서 아주 좋은 경쟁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맛있는 걸 왜 그동안 안 먹었나 하는 후회가 옵니다. 여기가 돼지갈비 치고는 비싼 데겠지만 다른 식당들 삼겹살이나 다른 라인업 비교하면은 비싼지도 잘 모르겠어요. 고기도 숯불이고 다 구워주고 냉면보다 고기가 만족스러웠던 식사였습니다.
물론 냉면도 다 먹긴 했어요. 평양냉면이 세 번째인데 아직 몇 번 더 먹어봐야 되나 봅니다. 육수의 깊은 맛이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는데 간이 심심해서 오히려 육수향이 좀 느끼하더라고요. 마무리로 뼈에 붙은 고기 뜯으면서 식사 마쳤습니다. 봉피양 요약. 마달못이라 냉면 맛은 잘 모르겠는데 돼지갈비 이거 개꿀맛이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